오늘은 그 김중만 선생님 특별전이 여기 꼬르소꼬모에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자, 여기서 친구를 잠깐 만나야 될 것 같아요. 헤이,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오랜 지인이자 동생 최민재라고 합니다.
최민재 씨인데 디자이너예요. 굉장히 오래 했던 브랜드 얘기도 좀 해주세요. 본인 브랜드.
근데 그거 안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고 김중만 선생님, 우리 사진도 찍고 옛날에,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비행기에서도 자주 뵙고, 그때 우리 다 멋있는, 진짜 너무 멋있는 분, 우리 김중만 선생님.
네.
야, 여기는 꼬르소꼬모예요. 꼬르소꼬모 제가 정말 좋아하고 비싸요. <laughs> 아, 여기 멋있다. 여기 사진도 다 김중만 선생님 찍으신 거네. 이런 거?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치?
네. 뒤에도 이제 연예인분들이랑 작업했던 것들이 있더라고요.
어, 강타랑도 했는데. 강타 일집 폴라리스 구십 년대 사람들 다 있네요. 나는 아마 개인적으로는 찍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 내 기억에. 단체로 찍은 적은 있는데 에이치오티 때 여기 다 있네요. 뭐. 전도연 누나, 아, 병훈이 형. 야, 이거 봐. 아, 젊다 젊어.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벨벳 언더그라운드에서 일하고 있는 오동근이라고 합니다.
저는 되게 옛날에 구십 년대 이제 같이 뭐 사진도 찍고 했었어.
그렇죠. 네. 네네.
아마 잡지나 뭐 이런 데서 같이 찍고 작업하고 했었어요.
음.
그럼 삼 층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전시 공간 삼 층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네. Let's go.
일 층은 다 보셨나요?
네, 다 봤어요. 아, 여기 안 봤다. 여기 여기.
선생님이 이십 대 때 찍으신 사진들이에요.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에 그때 김중만 선생님께서 찍었던 사진들이고, 이 시리즈명은 이제 Sexually Innocent라고 당시에 이제 김중만 선생님이 여자친구분을 모델로 해서 사진을 많이 찍었었고, 그 사진들로 이제 굉장히 세계적인 그 유명세를 얻게 되신 초기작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아, 이게 그러니까 보기 힘든 사진이에요.
그렇죠. 미공개 사진들.
어, 보기 힘든 거. 요거는 갖고 계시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발굴하신 것 같아. 그리고 뭔가 느낌이 젊은 느낌이 좀 나고 되게 풋풋하고.
젊은 시절 선...
왜 그러냐면 후반 작업했었던 거는 이제 유명해지시고 나서는 유명한 분들이랑도 찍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잖아요. 이게 젊을 때는 그게 힘들다. 그러니까 이런 피사체들이 보면은 배경이 많고 여행 다니면서 찍었던 것 같은 그런 사진들이 굉장히 많네요. 요건 진짜 아, 이게 살 수도 있어요. 오, 살 수가 있네.
네, 전부 판매 중.
오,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보고. 예, 어우, 이거는 좋네요. 어, 이거 본인이신가요?
네, 김중만 선생님 젊으실 때 사진, 이십 대 때 대학생이시던 시절.
야, 이거 예전에 같이 이렇게 여행을 했었나 봐. 이러면서 뭔가 그런 김중만 선생님의 스타일을 잡아가신 것 같아요. 딱 보시면.
그러니까 특징으로는 이제 좀 과감한 framing을 하셔가지고 일반적인 전형적인 사진이 아니라 좀 피사체에 굉장히 근접해서 찍거나 아니면은 그 의도된 구도에서 벗어난 그런 프레임적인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실험적인 사진을 많이 하셨던 사진들입니다.
어. 음. 어, 이건 뭘로 찍었나요?
이 당시에는 이제 필름 카메라로 찍으셨는데 어떤 카메라였는지까지는 저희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추론이 안 되고 있어요.
어, 아, 필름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 인화된 게 있는 거예요?
필름들을 갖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저희가 다 수집을 해놨다가 디지털로 이제 스캔을 해가지고 출력을 해서 네, 원본 필름 전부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필름이 있어요? 아, 어,
그러니까 원본 필름을 이제 슬라이드에 이렇게 다 한 장 한 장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한 장씩 갖고 있어요?
네.
음, 크기가 딱 그 사이즈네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풀로 꽉 차지? 이상하다. 오, 신기하네요. 알겠습니다. 삼 층으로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뭐가 있다. 아, 감사합니다. 와, 멋있다 이거. 디자인 진짜 잘했다. 파란색. 저는 기억이 나는 게 비행기 딱 탔는데 김중만 선생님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인사하고 여행을 되게 많이 다니셨어요.
네.
뭐 짧게 짧게라도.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어, 어디 가세요?
해외로 워낙 촬영도 많이 다니고.
했더니 아, 뭐 그냥 뭐 이렇게 간다고. 그 여행을 그냥 서울에서 인천 가는 그런 느낌으로 다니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자주 봤어요, 제가. 뭐 블루로 한 이유가 있나요?
이번 컨셉이 좀 우울한 분위기가 많다 보니까 지금 여기 걸려있는 사진들이 팔, 구십 년대에 찍으셨던 사진들인데 이때 국외로 추방을 당하신 사건이 있었어요. 네.
아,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외국인 국적을, 그러니까 프랑스랑 아프리카 국적을 갖고 계셨는데 그 Sexually Innocent라는 전시를 국내에서 열었는데 당시가 군사정권 당시여가지고 이제 사회적으로 억압받는 분위기에서 그런 전시를 외국인 국적을 가진 사람이 허락 없이 전시를 했다.
음, 그치.
네, 그게 문제가 돼서 이제 국외로 추방을 당하게 되시고 정말 진짜 카메라 하나 그리고 타자기 하나 옷까지만 가지고 미국에 이제 덩그러니 내려지게 되신 거죠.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벌어서 하루 육 불짜리 호텔에서 지내시면서 이제 밥은 하루에 뭐 타코 하나, 브리또 하나 먹고 나머지로 필름 사서 찍으셨던 사진들입니다.
어, 아르바이트 하시고.
네, 현상소에서 이제 하루 종일 서서 아르바이트 하시고 그래서 굉장히 우울한 느낌의 사진도 있고 반면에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좀 밝은 모습을 보려고 노력하셨던 그런 모습들도 보이는 사진들이고.
음, 그래서 메인 컬러가 블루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같은데?
네, 근데 여기 팔십 년대 사진만 있는 게 아니라 구십 년대 사진까지 있어서 네, 거의 미국 전반을 돌아다니면서 찍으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야, 너무 좋네요. 서울.
여기는 플라워 시리즈인데 원래 김중만 선생님께서 꽃 작업하실 때는 흑백 말고 컬러를 많이 쓰세요. 근데 이번에 공개하는 거는 이제 sad 버전이라고 해서 이 사호 폴라로이드를 이용해서 사진을 찍고 이런 프레임들을 그대로 살려서 그리고 스크래치나 dusting을 하지 않은 그 뭔가 상처 입고 고독한 그 슬픔들을 담은 꽃 사진들입니다.
오, 오,
이것도 다 필름을 보관을 하고 계시고 저희가 다 archiving으로 이제 연도별로 정리가 돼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꽃 사진들 모아놓은 것 중에서 이번 전시에 소개할 만한 사진들을 추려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멋있다, 여기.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이 주변 파란 벽에 걸려있는 거는 구십 년대 찍었던 아프리카 야생동물 사진들이고, 이 시기가 이제 김중만 선생님에 있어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이라고 해요.
오.
그러니까 밖에 그 평원에 펼쳐진 데서 야생동물 쫓아다니면서 하루 종일 사진 찍고 돌아오시는 게 어, 사진가로서 인생 사시면서 가장 행복한 그런 순간들이었다고 합니다.
아. 음. 여기가.
동물 촬영에 너무 몰입을 하신 나머지 이제 사자 두 마리가 교배 중이었는데 그거를 찍, 찍으러 사 점 오 미터 앞까지 직접 가신 거예요.
어. 어.
사자 앞까지. 그쵸, 바로 앞까지 가, 가신 거죠.
저기까지네요, 그러면. 아, 여기서 찍은 거예요? 아, 요 정도 각도에서?
네. 근데 이제 가족들은 저 멀리서 그 모습을 보고 있는데 얼마나 조마조마했겠어요.
아, 가족들이랑 같이?
그래서 네, 그때 이제 아버님이 아프리카에 계셨고 아버님께서 의사셨는데 이제 의료 봉사활동으로 아프리카에 계시니까 아버님이 계신 곳으로 가서 사진을 찍다가 가족들이랑 이제 와이프분이랑 아들 네오분 데리고서 이제 아프리카로 가셨던 거죠.
아,
근데 어쨌든 그 사건 때문에 가족들은 너무 불안하니까 너무 동물들한테 가까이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바로 다음날에 새벽에 혼자 <laughs> 나가시고 너무 즐거웠던 거죠, 그만큼.
와, 대박. 가지 말아라. 또 가고. 근데 그게 너무 즐거웠다는, 어, 아, 이때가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정말 일반적인 동물 사진들이랑 다르게 굉장히 가까이서 찍은 사진들이 많아요.
피사체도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굉장히 이때부터는 화려해졌어요.
네, 맞습니다.
어, 뭔가 색감이나 모든 사용하는 것도 그렇고, 물론 카메라도 완전 달랐겠죠.
음.
좀 좋은,
칠십, 팔십 년대보다는 그래도 좀 더 기술적으로도 많이 발전을 했을 거고.
어, 좋은 카메라 쓰신 것 같아.
네.
왜냐면 동물 찍기가 사실.
맞습니다. 그 당시엔 지금처럼 뭐 에이에프가 그렇게 엄청 뛰어난 것도 아니었을 거고.
음, 오, 여기는 뭐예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작품들은 이제 돌아가시기 직전에 가장 최근까지 작업을 했던 작품들이고, 이제 뚝방길 시리즈라고 해서 이제 선생님께서 청담동에 작업실이 있으셨는데 그 청담동에서 집까지 왔다 갔다 하시는 길에 이제 버려져 있고 관리가 되지 않은 그 상처 입은 나무들을 보시고서 촬영을 하시게 된 거예요.
네. 어. 오. 네. 촬영이에요? 그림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의도적으로 이제 한지에다가 흑백으로 사진을 인화해서 수묵화처럼 보이는 사진을 연출하신 거고, 작업 기간은 총 십 년 정도, 이천팔 년도부터 작업을 하셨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가격도 안 적혀져 있어, 이거는. 판매용이 아닌가 봐.
이번 전시에서는 판매는 하지 않고, 이게 지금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스위스 바젤에서 전시를 마치고 돌아온 작품들이에요.
아, 이거는, 아.
그리고 돌아가시기 전에 작품이기 때문에 친필 사인이 있는 파이널 에디션 작품들입니다.
아. 아, 완전 딱 하나만 있는.
네, 맞습니다. 사후판화라고 해서 저희가 스튜디오 벨벳 언더그라운드에서 따로 에디션을 뭐, 매겨서 딱 오십 장만 제작이 되는 사진들입니다.
어. 아, 오십 장만 하고 더 이상 하지, 뽑지 않겠다.
네, 더 이상 생산을 하지 않는 사진들입니다.
이건 근데 그림 같다. 이거는 진짜.
이게 한지에다가 사실은 사진을 인화하는 게 굉장히 리스크가 큰 작업이라, 보시면은 한지가 이게 제일 크게 재단이 돼서 나오는 사이즈인데, 보통은 이 모서리 엣지 부분을 다 커팅을 해서 한지를 쓰거든요, 프린트를 할 때는.
그치?
근데 이렇게 모서리가 살아있는 채로 프린트를 하게 되면은 프린터의 헤드를 다 망치게 돼서 굉장히 희생을 많이 감수하고 작업을 했던 프린트예요, 이게.
아. 근데 오히려 그게 더 멋있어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래서 로스도 많고 그 프린트 중에 잉크가 튀거나 해서 이제 제대로 작업이 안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한 장이 만들어지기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드는 작품들입니다.
그죠? 하다가 또 실수해서 다시 시작하고 다시 시작하고.
네, 네, 맞습니다.
그럼 그거 잘못된 거 갖고 있나요?
잘못된 건 전부 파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아쉽네요.
네.
<laughs> 아, 여기는 이제 딱 오십 장씩만 절대 더 이상 뽑아내지 않겠다.
네, 맞습니다. 생산되지 않습니다. 네.
생산되지 않겠다. 약속한다. 근데 갑자기 누군가가 또 제가 만약 이거를 샀어.
네.
제가 이거를 다시 복사해서 팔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사실 저희가 이게 판매가 되면은 그 스튜디오 벨벳 언더그라운드에서 따로 그 certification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그게 있어야만 저희가 정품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라서. 네.
아, 상관없구나.
네.
음, 이 아프리카.
그리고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거는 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 미국에서 찍으신 사진들.
저기 미국.
네.
아, 여긴 미국들.
약간 우울한 사진들은 이쪽에 모여 있고, 약간 밝은 분위기의 사진들은 아까 입구 초입이랑 이쪽에 보이시는 사진들.
음,
안녕하세요. 저희 사진작가 김중만 선생님 돌아가시고서 첫 회고전입니다. Still a Dreamer라는 제목으로 여전히 선생님의 그 자유를 향하는 꿈과 이 열정은 저희 스튜디오 벨벳 언더그라운드를 통해서 새롭게 계속해서 사진들을 공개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선생님 작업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전시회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음, 됐습니다. 열렸습니다. 열렸어, 열렸어. 싹, 싹. 자, 드디어 개봉박두! 자, 우선은 앞면을 공개하기 전에 뒷면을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아예 보증서가 뒤에 되어 있네요. 붙어져 있는 거 보이세요? 아까 그거랑 똑같은 거죠, 그죠? 그 중에 저의 에디션 넘버는 number one. 동일한 edition number one으로. 근데 이거 좀 지우다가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요? 자, 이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어떠세요? 엄청나죠? 야, 느껴지시나요? 우리 작가님의 이 작품의 세계. 아, 이 눈빛 보세요, 눈빛. 동물들과 교감을 하면서 사진을 찍으시는 게 자기에게 인생에서 최고의 행복이었다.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아프리카 시리즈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겠다. 왜냐면 이 가장 즐거웠던 그 시절에 그 순간 작품을 갖고 싶었어요. 저도 그런 어, 작가님의 행복했던 그 순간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했고요. 그리고 이 작품을 보시면 조금 아프리카에서 찍은 작품 다른 것들과는 굉장히 다르게 배경이나 이런 게 없어요. 거의 동물의 모습이 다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이 찰나의 순간에 작가님과 교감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서로 본 거예요, 지금. 보고 뭔가 굉장히 흥미가 있어진 그런 느낌, 그리고 동물이지만 굉장히 섹시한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이걸 보고 그런 느낌도 받고, 그리고 약간 뭔가 사람 같지 않으세요? 왜 그러냐면 교감을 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때가 가장 작가님이 행복했던 시절이었다. 음, 이렇게 너무 좋은 작품 갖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이건 어디다 거실 건가요? 회사에다 거실 예정인가요? 아니면
회사에 걸 수 있어요. 근데 좋으세요? 이게 제가 쳐다보는 것처럼 보일 텐데 계속 틀어져라. 거의 당황하시죠?
죄송합니다.
<laughs> 아, 우선 저도 모르겠어요. 너무 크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볼게요. 여기다 두고 우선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작품 말고 그 스모크화 같은 그런 작품이 있었죠. 그림 아니에요? 그 작품을 또 이야기를 해서 한번 구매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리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이 친구와 같은 표정을 해주실 수 있나요?
어떻게 했죠? 이거는 약간 풀을 뜯어 먹다가 딱 뜯어 먹다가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음. 어, 미남이다 얘. <laughs> 아니 보세요 지금. 어, 미남이야. 잘생겼어.
너의 모든 말투 I don't know. 너의 작은 행동 Yeah I don't know. 집 어디서 뭐해 다른 건 전부 다 필요 없어. 오직 너.